네, 안녕하세요. 파라벨럼 신맵인 네, 빌라맵에서 이스터에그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네, 찾으러 와봤습니다. 네, 보시면은 네, 외부 잔해 스폰 지점입니다. 공격팀일 때 외부 잔해 스폰 지점인데요. 네, 보시면 여기 우물이 하나 있습니다. 우물. 네, 우물이 닫혀 있는데요. 가까이 가시면 네, 들으셨나요? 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. 이 소리 어디서 많이 듣지 않으셨나요? 네, 바로 아웃브레이크 때 그런트가 내는 소리입니다. 네, 네, 정말 괴상한 소리죠. 네, 네, 보시면 아웃브레이크처럼, 아웃브레이크 때 그런트처럼 어, 뭐라 뭐라 영어로 말도 하는, 예, 영어로 뭐, 무슨 말을 하는 게 들립니다. 예, 굉장히 빡쳐 있는 모습이에요. 누가 여기다가 가둬놓고 우물뚜껑을 닫고, 예, 못질까지 쳐놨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화가 나 있습니다. 아우, 굉장히 화가 나 있네요. 예, 아웃브레이크 이스터에그, 아, 유비소프트의 어, 재미난 재치가 보이는 이스터에그로 보입니다. 네, 여러분들도 빌라맵 나중에 플레이하실 때 꼭 한번 듣고 플레이하시면 더욱 재밌는 레식, 어, 될 것 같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